오래 걸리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데이너김입니다. 오늘 그 이순임 박사님 모시고 트럼프가 지금 말아먹고 있는 미국, 아니 트럼프가 만들어 놓은 나라를 바이든이 열심히 말아먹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말아먹는지 좀 정리가 되셨어요?
네, 정리가 좀 됐습니다. 일단 트럼프 그 마지막 날 1월 20일 날 그 대통령 취임식 하는 날 또 그 몇 가지, 세 가지 트럼프가 그 명령에 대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음,
그런데 그래서 미국이 앞으로 나가야 할 방향을 그대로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트럼프가 제대로 된 미국의 그 정책을 발표했는데 지금 그렇게 했습니다.
음.
근데 바이든이 들어서자마자 첫날부터 지금 다 미국을 말아먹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중에서, 어,
첫 번째 키스톤 XL 송유관 이거 좀 얘기해 주세요.
네. 이거 진짜 이거 엄청, 이거요. 키스톤, 이거는 바로 바이든이 취임하자마자 바로 말아먹은 내용입니다.
음,
이것은 뭐냐면 원래 이제 캐나다에서 이 미국과 그 이게 인접해 있지 않습니까? 이런데 미국과 캐나다의 송유관을 이렇게 연결시켜서 캐나다와 이제 유전을 이렇게 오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드는,
음, 음. 그러니까 미국의 기름을 캐나다로 파는 거예요?
아니요. 그런 건가네.
아니에요?
잘 모르겠네요.
음, 음,
<laughs> 어쨌든 캐나다에서 이걸 맨 처음에 시작하자고 제의를 해가지고 미국이 오케이 해가지고 2008년도 부시 때 이걸 착공을 해서 지금 이게 지금 공사 중인 내용, 저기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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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송유관입니다. 근데 이것을 지금 잘 해오고 있는 상황에서 이 바이든이 취임하는 날 이것을 안 하겠다고 이것을 막아버린 이런 상태입니다.
음, 음, 음. 그러면 그 공사하던 노동자들 다 아웃되는 거예요?
당연하죠. 그러니까 지금 그 노동자 일자리를 지금 다 일자리가 굉장히 많이 없어지고 이런 상황이고 더구나 미국과 캐나다와 국가적으로 이게 약속해서 공사를 이미 착공한 이것을 가지고 이제 와서 그걸 안 하겠다고 이게 대통령이 바뀌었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예, 이걸 뒤집은 거 이거는 굉장히 완전히 미국을 말아먹기라고 할 수 있죠.
음. 그 미국이 트럼프 취임하기 전까지는 사실 기름 수입 국가였지 않습니까? 그죠?
네, 네,
근데 트럼프가 취임하면서 쉘 가스, 쉘 석유 개발을 했잖아요.
네,
그 지금 미국이 세계 최대 산유국이 됐고 수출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죠? 그래서 제가 알고 있기로는 엑셀 송유관은 캐나다 팔기 위해서 만들었는데 이제 그 저기 뭐야 이 바이든이 한 게 쉘 석유 개발이 환경에 안 좋다고 개발을 못하게 하고 그리고 그 송유관을 통해서 캐나다로 수출하는 거 하지 말라 이거지 않습니까?
음. 아, 네. 음, 음. 네, 네.
그죠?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쇠 석유 개발 못해서 그 노동자들 다 잘리고 또 수출할 수 있는 이 공사하는 이 뭡니까 케이블 아니 송유관 공사하는 거 못하게 하고 또 석유 수출 못하게 하고 진짜 미국 말아먹네요.
음. 네네. 음. 음. 네. 네네. 네. 근데 그동안도 이게 뭐 그동안 수년 동안 이게 미국에도 좌파가 엄청 많은 거 여러분들 아시죠? 좌파와 우파, 그 민주당은 좌파에 속하고 공화당이 우파에 속하는데 이 좌파들은 굉장히 이걸 환경 파괴라면서 굉장히 반대를 해왔어요. 그렇지만 미국의 대통령 입장에서 이것이 미국에 유리하다 해가지고 이걸 시작한 것인데, 예, 이제 와서 또 이렇게 함으로 해서 굉장히 미국의 2천만을 포함한 뭐 1만 개 이상의 그 노동자 자리가 없어졌다 이러면서 지금 미국인들이 굉장히 우려하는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인만 2,000명 직장 날아가고 캐나다인까지 합치면 뭐 1만 개 이상 일자리가 그냥 날아간다 이거죠.
네네. 예, 예, 예. 왜? 예, 1만 명, 1만 명 이상의 일자리가 사라졌다.
야, 진짜 잘 말아먹네요.
네, 네. 그래서 이것도 보면 공화당과 노동단체는 이거 굉장히 찬성을 하고 있고, 민주당과 환경단체는 온실가스 배출 등 환경 파괴와 원유 유출 가능성을 이유로 반대해 오는 이런 내용입니다.
아니 진짜 웃긴 게 온실가스 배출은 중국이 세계 거의 반 이상인데 중국은 놔두고 미국만 하지 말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미국의 그 노동단체나 공화당에서는 일자리 공급으로 인해서 경제 활성화와 에너지 안보 확보를 위해서 굉장히 굉장히 이걸 반드시 해야 된다고 주장해 왔던 내용입니다.
근데 진짜 미국의 좌파들은 우스운 게, 그죠?
네.
중국인들이 그렇게 전 세계에 가스 뿌리고 우리나라의 미세먼지 85%가 중국에서 온 거 아닙니까, 그죠?
당연하죠.
네.
85% 정도 아니에요? 95% 정도 될걸요, 아마?
<laughs> 근데 그 낮게 잡아도 85%라고 나왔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거는 다 괜찮고 미국만 하면 안 된다 이거죠?
네. 그렇지. 그렇게요. 진짜. 이게 그냥 전부 중국하고 똑같은 목소리를 미국에서도 낸다는 거, 이거 정말,
이거 미친 사람들 아닌가요?
그러니까 진짜 문제 있는 사람들이죠.
자, 이게 구체적으로 왜 이렇게 됐나 생각해 봤더니
네. 네.
중국인들이, 중국 공산당이 미국의 공무원들, 노동자들, 뭐 노동단체장들한테 돈 왕창 매겨서 Dirty China money를 매겨서 중국이 시키는 대로 움직인 거 하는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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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맞습니다. 우리가 보통 소시민들 생각에는 돈 가지고 한다는 게 말이 되나 이렇게 의아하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자본주의 국가에서 보니까 우리들 같으면 돈을 누가 준다 그러면 무서워서도 그 자리를 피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이 좀 권력을 가진 이런 사람 중에 일부들은 돈을 엄청 큰 돈을 주고 이럴 때는 오히려 그 돈을 받고 이렇게 이렇게 계속 협조하고 이러다 보니까 친중이 되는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도 예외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중국의 그 유엔 기여금 내는 거는 진짜 얼마 안 되지 않습니까?
네.
그죠?
네, 네, 네. 중국은 네, 4%?
4% 5%.
예, 큰 비용, 예, 전체 비용의 4% 정도밖에 안, 네, 네, 맞아요.
예. 미국은 20% 이상 되고. 그런데도 중국이 유엔을 중국 놈들이 다 흔들고 있잖아요.
네, 그것은 아마, 그것은 제가 들은 바에 의하면 뒷돈으로 유엔을 움직이는 사람들에게 뒷돈을 엄청나게 많이 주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앞에나 앞장서서 그렇게 친중 역할을 한다 이렇게 들었습니다.
그게 이유가 뭡니까? 자, 구체적으로
맞나요? 네.
정리해 보면은 미국은 유엔의 기여금 20% 이상 거의 4분의 1을 내고 중국은 조금 내는데 실제 유엔을 중국이 다 주물러요.
네. 네.
그죠?
네, 맞아요.
그게 바로 이른바 Dirty China money. 더러운 중국 돈을 줘가지고.
네, 네.
아니 그렇지 않습니까? 저 유엔 사무총장도 봉급 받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중국 공산당이 가서 100만 불 딱 줘봐요.
네, 네.
누구 말 듣겠습니까?
그러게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유엔 사무총장은 말할 것도 없고 그 WHO 그 아드하놈
네, 네, WHO. 네, 세계보건기구. 예, 예.
걔는 완전히 중국의 개라고 소문났지 않습니까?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제가 뒷돈 주니까 아니 봉급 1년치 봉급을 매월 주는데 말 듣겠습니까?
네, 아, 진짜. 그러게.
안 듣겠습니까?
진짜. 아유.
이렇게 Dirty China money로 유엔을 완전히 매수하고 중국을 매수하고 대한민국을 매수하고 이렇게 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거?
네. 네네. 네, 맞습니다.
진짜 우리 Dirty China money 먹은 국회의원, 대한민국 국회의원 있을까요 없을까요?
정말. 이야. 당연히 엄청 많겠죠.
저도 특수한 몇 명 외에는 다라고 생각해요.
예. 아, 네, 네. 진짜, 그러니까 자본주의 국가에서 이렇게 큰 돈을 제시하고 이럴 때 대부분 다 넘어간다는 것을 진짜 제가 이번 미국 대선을 통해서 진짜 많이 느낀 바가 참 많습니다.
그러면 안 되죠. 우리
그리고 또 하나 이번에 아주 중요한 거가 있습니다. 그 바이든이 중국, 미국 말아먹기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이것도 그 트럼프 대통령이 애국운동, 애국교육의 재정립을 위해서 1776년 위원회라는 것을 만들었어요. 이게 뭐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보았을 때 미국이 굉장히 굉장히 좌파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각 학교가. 그래서 그것을 알아봤더니 그것도 중국이 어쨌든 관여를 해서 좌파 교육을 엄청 시키고 있기 때문에 이러다가 완전히 미국이 좌파로 넘어가겠다. 이걸 걱정해서 1776 위원회를 만들어서 앞으로는 우파 교육을 시켜야 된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은 것이거든요. 근데 이것을 바이든이 취임하는 당일에 이것도 완전히 행정명령에 이걸 해체하겠다 하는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습니다. 그럼 그것이 무엇인지 그래서 물어보세요.
그리고 아까 저기 박사님 말씀하신 게 그 저기 뭐야 중국 교육 구석구석에 그 중국이 침투했다면서요.
네, 네. 네네. 네네.
그거 얘기해 주세요.
그러니까 아니 잠깐만 요거 한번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1776이 뭐냐면 1776년 7월 4일 독립기념일입니다.
독립.
그래서 이 1776이라는 이게 의미가 굉장히 좋은데, 예, 이것을 미국에서는 또 하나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뭐 건국기념일을 몇 년으로 하자, 막 이러잖아요. 1948년으로 했던 것을 1910년으로 하자, 막 이렇게 이런 얘기가 나와 있잖아요. 미국에도 마찬가지입니다. 1776년이 독립기념일인데 이 좌파에서는 1769년으로 하자 이런 거예요. 69년, 이 7년을 앞당기자. 그래서 이 1769년이 무슨 해인가 하면 아프리카에서 노예가 처음으로 미국에 들어온 날, 들어온 해가 1769년입니다.
그러니까 아프리카 노예 나라 이거죠, 미국이.
예. 그러니까 어쨌든 사회를 혼란시키려는 목적으로 뭔가를 찾다 보니까 아마 그걸 찾지 않았나 제 추측입니다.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러면서 미국의 독립기념일을 해를 바꿔야 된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 또 이 좌파들이 미국에서도 하는 얘기가 미국은 태어나지 말아야 할 나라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하고 똑같네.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저는 공산주의 종주국에서 뭔가 이런 지령을 내려서 사회 혼란을 위해서 독립기념일이라든지 뭐 어떤 그런 것들을 내리면 그 각 나라 사정에 맞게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혼란시키고 있다.
야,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정말 대단하네요. 지금 트럼프가 오늘 그 트럼프 대통령이 사무실을 냈답니다.
아, 네, 네.
네, 사무실 내가지고 뭔가를 추진하고 있다는데 우리가 뭐 속단해서 뭐라고 얘기하는 건 좀 그래요.
아, 네. 네.
그러니까 그거는 좀 과하고 하여간 새로운 도전이 시작된 거는 분명히 맞죠? 네.
네, 네. 트럼프 대통령도 그 퇴임할 당시에도 그렇게 얘기했어요. 공식적으로 어떤 식으로든 복귀하겠다 이런 말씀을 했는데 이번에 그 이후에 퇴임한 이후에 첫 공식 발언에서도 트럼프 대통령은 어떤 식으로든 복귀하겠다 똑같은 얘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랬을 때 뭔가 트럼프 대통령이 아직 자기의 계획을 우리한테 공개하지는 않았지만 뭔가 이렇게 일을 추진하고 있으리라고 좀 믿고 있습니다.
자, 오늘 사무실을 냈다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그 일이 잘 되기를 바라고요. 지금 우리가 이제 관심 있게 봐야 될 부분은 이 지금 상원 하원 다 이제 이 민주당한테 넘어갔지 않습니까?
네.
요게 이제 2년 후에 중간 선거 때 또 3분의 1씩 바뀌잖아요.
네.
그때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은 당선될 것이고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지 않는 사람은 떨어질 거라고 봐요.
네. 네. 예, 예.
그래서 미국 공화당 의원 또는 의원 후보들이 이제 트럼프에 줄 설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데 그게 바로 미국 역사상 가장 큰 민간 조직, 그 뭐 완전히 자생적으로 만들어졌죠.
네. 네. 네.
그게 바로 Make America Great Again. 그죠?
예, 예.
마가지 않습니까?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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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지금 미국의 가장 큰 정치단체는 마가예요.
네, 네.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이렇게.
예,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이 공화당의 미치 맥코넬 같이 배신을 때렸던 자들도 이제 트럼프 탄핵을 반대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미치 맥코넬이 뭐 영원히 하지 않습니까? 다음 중간선거에 또 나가면 떨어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미 트럼프의 눈치를 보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요.
네. 네.
자, 오늘 우리 이순임 박사님 모시고 미국 상황 얘기를 알아봤는데 아마 시간이 되면 이제 주기적으로 한 번씩 해보려고 해요.
네.
예, 그리고 요 채널이 이제 제 데이너김 제2 채널이지 않습니까? 예, 우리 이순임 박사님도 채널이 있어요. 정확하게 이순임 TV인가요?
네, 이수님 TV입니다.
예, 영어로 TV. 예, 예. 하여간 그렇고 저도 요게 예, 요게 이 채널인데 이제 요 채널은 재밌게 하기 위해서 15분 미만으로 하고 요거를 또 이제 퍼다가 그 1채널을도 옮기고 해서 자관 우리 이수님 채널은 지금 몇 명이에요, 구독자?
제가 4,100명입니다.
4,100명.
4,100명. 네.
와.
아, 근데 이상하게 4,110명이었다가 또 끌어내려서 4,100명으로 되더니 오늘 또 보니까 4,090명으로 또 줄었습니다.
줄여요, 죽어.
계속 뭔가 이게 뭐 어디선가 계속 끌어내리는 어떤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아이고, 조작 들어가는 거 다 아시잖아요.
아, 저는 그 한 명이 아주 소중한데 10명씩 한꺼번에 자꾸 내려지니까 참 이게 무슨 일인가.
저는 1,000명 단위로 끌어내립니다.
네. 그렇죠. 워낙 그 저희 저기 그 구독자 수가 많으니까.
예. 자, 우리 그 이수님 TV 구독해 주시고요. 또 데이너김 TV 여기 이제 이 채널입니다. 이것도 좀 구독해 주셔가지고 우리가 뭐 제 데이너김 채널은 25만 2천 명인데 좀 거기가 탄압을 받으면 또 이쪽에서 방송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좀 구독하면서 점점 이 채널도 활성화시켜 주시기를 바라고요.
네, 이 채널 이름은 뭔가요?
데이너김 TV.
아,
오리지널은 데이너김. 네, TV라고 없어요, 저는.
아, 그런, 아, 그렇군.
예.
네, 네, 아,
하여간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광화문에서 방송하시잖아요.
네.
예, 그 방송 이름 뭐죠?
아, 저는 저기 국민노조 TV에서 매주 수요일 날 3시에, 예, 3시에 이수님의 여성의 힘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여성들을 한 주에 한 명 초청해가지고 그 살아가는 여성이 살아가는 이야기들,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 나누는 그런 시간입니다.
수요일 몇 시에요? 3시. 저도 사실 굉장히 여성적인 사람인데 저도 좀 초청. <laughs>
<laughs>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우리 데이너 김 선생님도 굉장히 좀 여성적인, 아니, 굉장히 장군 같은데도 한편으로는 여성적인 이런 그런 게 또 있는 것 같아요.
네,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또 다음 기회에 이수님 박사님하고 방송을 또 진행하도록 하고요.
제가.
주기적으로 15분짜리 방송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충성!
네.
이렇게 이제 노트북.